오늘 이 저녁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2절까지 말씀 두 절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태초에 계시니, 태초에 계신 분이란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이제 우리가 성탄도 보내고 이제 성탄이 끝나면은 이제 꼭 우리 마음에 준비를 하는 게 있습니다. 이제 내년, 그죠? 그 다음 해를 준비합니다. 참 이 성탄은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또 기대하는 그러한 날인 것 같아요. 근데 참 그 하루가 그렇게 기다리고 또 기대하고 또 기쁨으로 맞이하는 그 어떠한 준비하고 하는 것에 비해서 정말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은 그리고 지난 시간 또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이 성탄의 많은 메시지들을 또 듣고 또 이제 그 성탄이 지나고 또 이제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면서 다시금 오늘 이 요한복음 1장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또 그 귀한 그 사명과 또 그 예수님의 그 사역을 함께 짧은 시간이지만 함께 돌아보며 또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요한복음은 다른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과 좀 굉장히 다른 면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자들도 그렇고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에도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이라고 하죠. 그 복음서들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성탄을 통해서도 많은 말씀을 들었지만 이 공관복음은 그 시작이 예수님의 탄생부터 시작합니다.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록. 그렇죠? 근데 이 요한복음은 좀 달라요. 요한복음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신학자들이 얘기할 때 요한복음은 이 신학적으로도 다르고 그리고 그 복음서를 진행하는 그 서술한 내용도 그 방법도 다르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중심이 바로 이 1장이거든요. 오늘 1장. 그래서 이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 그 탄생과는 다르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리스도 되심을 이렇게 굉장히 장엄하게 선포하는 방식으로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하면서 이제 그 1장에서 쭉 그 예수 그리스도, 이 요한 사도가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선포, 선언, 그분이 누구이신가를 명확하게 선언하면서 그 이야기가 시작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본문 읽었던 이 말씀에는 그 예수님의 선재성, 예수님이 이미 태초부터 함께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과, 그리고 그 예수님이 이제 그 당시 유대인들이나 그리고 유대인들이나 지금도 정통 크리스찬이 아닌 이들이, 이단들이 그 삼위 하나님을 부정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정하는 일도 많은데 여기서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죠. 그리스도가 그리스도 되심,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것과, 그리고 성부, 성자, 제2위의 하나님으로서의 그 명확하게 삼위 하나님의 성자 예수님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1장 1절 2절 말씀을 우리가 본문했지만 사실은 1장 전체를 보고 싶어요. 1장 전체 속에서 이 요한 사도가 이제 이 1장에서 나타나는 예수 그리스도, 태초부터 계신 이가 어떤 분인가, 또 그 태초부터 계신 이를 여러 사람의 입으로 고백하는 그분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가를 함께 오늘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이 사도 요한의 고백이죠. 바로 태초부터 계신 이는 바로 말씀이며 생명이며 빛이다라는 고백입니다. 이 오늘 본문 이후에 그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예수님은 태초부터 계신 말씀이시고 그리고 생명이고 빛이다라는 것이 이 요한 사도의 고백인데요. 왜 이 세 가지를 하나로 묶었냐 하면, 곰곰이 여러분들이 성경도 읽고 그리고 또 많이 보셨지만 많이 보셔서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성경에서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생명과 빛은 거의 하나로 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과 빛은 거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그 예를 들면은 사도 요한은 자기의 서신서, 자기가 또 쓴 서신서 요한일서 1장 1절 이렇게 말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이게 누구를 이야기하는 겁니까? 생명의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또 우리가 구약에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구약에서도 그 말씀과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을 하나로 봅니다. 바로 신명기 30장 20절 말씀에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며 또 그를 의지하라. 그는 네 생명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생명이 달린 거예요. 생명. 그러니까 그 말씀과 생명은 떨어질 수가 없는 것이죠. 또 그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잠언에서 보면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명령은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그래서 하나로 거의 묶입니다. 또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 시편 말씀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요, 하나의 말씀과 생명은 하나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그 말씀이 없다는 것은 죽은 거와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그 말씀을 따라가지 않는 것은 그것은 살아있는 하나님의 생명이 아닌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빛에 거하지 않는 것은 결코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태초부터 계신 그 예수는 바로 말씀이며 생명이며 빛입니다. 두 번째로는 또 누굴 통해서 그 예수 그리스도 태초에 계신 분을 고백하게 합니까? 바로 세례 요한을 통해서 고백하게 합니다. 이것은 29절 보면은 1장 29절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세례 요한이 자신에게로 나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아들 어린 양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하나님의 어린 양. 단순히 우리가 어린 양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좀 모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알고 있어요. 그 어린 양이 어떤 의미인지. 보통 신약에서는 이 어린 양이라는 단어를 쓸 때에 아르니온이라는 헬라어와 그리고 암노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근데 이 아르니온은 그냥 실제적으로 그냥 어린 양을 이야기합니다. 새끼 양. 근데 이 암노스는 좀 달라요, 의미가. 이 암노스는 구약에서 희생 제물을 드릴 때 사용되어지는 제물을 의미하는 양, 어린 양. 케바스라는 헬라어를, 히브리어를 사용하는데 그것과 동일한 말이에요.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한다는 것은 그냥 작고 연약한 그냥 양이 아니라 희생제물로 바쳐줘야 돼요. 그래서 그 세례 요한이 사족을 붙일 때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 어린 양. 그래서 그 이사야 선지자는 그 어린 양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어린 양으로 오셨다는 것, 세례 요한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했다는 것은 예수님이 종국에 그의 인생에서, 그의 일생에서, 이제 그의 사역 속에서 그가 인성을 입고 오신 그의 마지막 결과가 어떤 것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쳐지는 삶, 바쳐지는 인생, 그가 희생되어야 될 그의 마지막 결과를 그의 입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온전한 인성으로 오셔서 태초부터 계신 그 하나님이 온전히 육신을 입고 이제 그 육신을 갈갈이 찢겨서 자신의 피와 살을 다 내어주는 누구를 위해서요? 무엇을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그 예수님을 그 세례요한의 입을 통해서 고백하게 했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세 번째는 43절 이후에 나오는 예수님과 나다나엘의 만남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향해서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당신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며 임금이로소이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고 임금, 왕, 만왕의 왕이라고 그 나다나엘을 통하여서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고 위대한 고백이죠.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만왕의 왕이 되어 주십니다. 그 어린 양이시지만 그분은 분명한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 사도는 동일하게 그의 기록, 계시록에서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다라고 얘기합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어느 누구라도 이 고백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세 가지 위대한 선언, 정말 장엄하고 막 웅장해지는 이 하나님, 태초부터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말씀이며 생명이며 빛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우리의 죄를 담당하실 어린 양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만왕의 왕이십니다라는 이 고백, 이걸 들었을 때 여러분의 마음은 좀 어떻습니까? 정말 지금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마 웅장해지시겠죠. 가슴이 뜨거워질 겁니다. 또 감격에 젖을 겁니다. 그죠? 당연하죠. 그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는데, 어린 양으로 오셨는데, 누구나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그 구속의 은혜를 아는 이라면 누구나가 그렇게 느낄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좀 이 본문을 보면서 또 다른 생각을 좀 했어요. 물론 우리가 감사와 찬양과 감격이 넘치지만 이 위대한 선언 이후에 나타날 그 예수님의 인생을 돌아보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그 비극을 알기에. 어떤 비극입니까? 전 두 가지를 크게 생각해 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위대한 태초부터 계신 이가 이 땅에 오셔서 살아갈 때 사람들로부터 당했던 그 수치. 말씀이며 생명이며 빛으로 오신 그분이 1장 이 초반부에 보면 빛이 왔으니 깨닫지 못했다고 했어요. 이 깨닫지 못했다. 빛은 어둠에 왔을 때에 이게 감출 수가 없지 않습니까? 깜깜한 어둠 속에서 조그마한 발광체가 하나만 있어도 그 빛은 감출 수가 없어요. 그럼 딱 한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빛을 못 보는 소경이거나 아니면 그 빛이 비침을 알면서도 나는 못 봤다라고 얘기하는 것. 어쩌면 유대인의 당시 왕이었던 헤롯과 그리고 많은 종교 지도자들이 바로 그러한 이들이 아니었겠습니까? 그들은 메시아도 알았어요. 메시아가 분명히 올 것이란 구약의 약속을 그들은 믿고 기다리고 있었지만 실제로 왔을 때 그들은 그들의 눈을 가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합니까? 죽이는 자리까지 갔어요. 소경이 아니라 그들은 소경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분명히 알고 있었는데 깨닫지 못했다는 것은 아니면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냥 거부한 것. 깨닫지 못한 것은 모르는 게 아니라 알았지만 예수를 거부했다고 생각됩니다. 얼마나 비참했습니까? 또 어린 양으로 오신 그 예수님의 고백 속에서 보십시오. 세례요한의 우선적인 제자들은 누구였습니까? 예수님의 제자 중에 요한과 야고보와 베드로와 안드레가 포함됐습니다. 말씀을 보면은 세례 요한이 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고백하는 그 자리에 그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의 밝혔던 그 예수님의 목적과 그 예수님의 삶을 그들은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부활하신 주님 만나기 전에 그들은 마가복음 10장에 보면요, 요한과 야고보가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 당신 좌편에 저 우편에 저 앉혀주세요. 그거 소리 들었던 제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서로 싸웁니다. 내가 옆자리. 예수님은 분명히 이 땅 가운데 모든 것을 버리고 죽으러 오셨는데 예수님을 이용해서 어쩌면 자기들의 지위와 자기들의 사리사욕을 채우기 위한 것을 이용하지 않았습니까? 자기의 사랑하는 그 제자들마저도 예수님의 참된 그 희생과 그 어린 양이라는 그 고귀한 그 사명을 외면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아들이며 만군의 왕이다라고 하는 그 고백 속에서는 또 어떤 게 있습니까? 나다나엘의 고백은 너무나도 충분히 아름답고 실로 우리의 참된 고백이지만 예수님의 마지막 삶 속에서 그 고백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조롱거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을 때에 많은 유대인의 군병들과 유대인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 너를 구원하라고 얘기합니다. 네가 정녕 유대인의 왕이거든 너를 구원해봐라 라고 얘기하는 그런 조롱거리가 되었습니다. 참된 왕이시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그냥 죽으시는 것을 끝낸 것이 아니라 비참의 비참의 비참함으로 이어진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위대한 선언 속에서 가슴이 웅장해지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감사가 넘쳤지만 이 결말의 끝을 알기 때문에 그 결말 속에 들어있는 그 예수님을 향한 조롱한 자들, 외면한 자들이 그 2000년 전에 그들이 아니라 바로 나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너무너무 마음이 좀 아프더라고요.
그런 예수님의 삶 속에서 나타났던 그 사람들의 반응. 태초부터 계신 이가 이 땅에 왔는데 그분이 왕 중의 왕으로 많은 이들이 떠받쳤던 것이 아니라 결국은 그분이 어떻게 합니까? 그분이 결국은 죽음으로 내몰릴 수밖에 없었던 그 비참함. 전 또 한 가지 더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태초부터 계셨던 자기의 아들을 보내신 그 하나님의 마음. 단순히 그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표현하기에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나도 비참한 것 같아요. 누가 내 자식을 사지로 내몰겠습니까? 누가 내 자식을 죽는 자리로, 망하는 자리로, 멸시받는 자리로 내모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있어요. 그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 자녀들이 군대에 가는 것도 너무 슬프잖아요. 힘든 거 아닐까요? 내 자녀가 어려운 길 가는 거 말리잖아요. 힘든 거 아닐까? 내 자녀가 괴로운 길을 가는 거 보고 있으면 우린 다 붙잡잖아요. 안 된다고. 힘드니까. 그 친구도 힘들고 그걸 보는 부모도 힘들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그 자리로 내모셨어요. 그리고 그 자리로 내몰린 태초부터 계신 우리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어쩌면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예수님은 자신의 죽는 날을 알고 살아갔던 그런 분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다 죽음이라는 것을, 모두 다 죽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사실은 일반적인 사람은 우리 일상에서 그 죽음을 그렇게 의식하지 않아요. 정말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 분들이 아닌 이상 우리는 사실은 아, 나 이제 죽는 날 며칠 남았네 이렇게 살아가지 않아요. 우리는 그냥 그저 주어진 하루를 살아가는데 우리 예수님은요, 죽는 날을 알고 계셨어요. 그 괴로움이 어땠을까? 하루하루 죽어간다는 것, 하루하루 나의 죽는 그 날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 물론 열심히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고 회개를 선포하고 천국 복음을 전하셨지만 하루하루 이제 나는 죽어가는 그 심정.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을 기뻐하고 내 죄 사함을 통해서 찬양하고 감격에 잡혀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딱 오시면서 이제 죽는 날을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 죽는 날을 아시면서. 그러니까 저는 이 선포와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맨 마지막에 그 장면들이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그 은혜가 또 나의 그 연약함과 나 때문에 그 높으신 그 태초부터 계신 그분이 그 죽음의 자리로 왔다는 그 사실이 마음이 참 메어지고 또 감사가 넘치더라고요. 더 풍성히 넘치더라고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 태초부터 계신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단순히 동화 속에서 나오는 왕자와 거지 이야기 속에서 왕자가 거지를 잠시 체험했던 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겸손이란 말이 표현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냥 자기 부인, 난 아니야. 난 태초부터 계신 난 하나님이야. 난 하나님의 아들이야. 난 니들의 창조주야. 이게 아니라 이걸 모든 걸 버리고 그 죽음의 길로 하루하루 가셨다는 것. 무엇을 위해서요? 바로 저와 우리의 죄를 위해서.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태초부터 계셨던 그분은 그 자리에서 충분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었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셨지만 그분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서 단순히 그 사랑이라는 감정이 우리 인간의 감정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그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속에서 나타난 순종과 우리를 향한 그 사랑으로 인해서 자기를 철저히 이 땅 가운데 찢기시고 버려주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심을 우리는 또 기억하며 감사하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성탄은 지났습니다. 이제 또 내년이면 또 성탄이 올 것입니다. 또 매년 매년 우리는 그 성탄의 기쁨을 누릴 겁니다. 그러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그 성탄의 기분을 자기들의 감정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제 성탄 메시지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우리는 매 주일마다 말씀 묵상할 때마다 그 성탄의 메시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풍성히 누리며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불로교회 성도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